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네, 오늘 서울에 아, 이 무순위 청약 불법행위 재공급으로 나온 요 지금 동대문구 전농동에 있는 청량리역 바로 앞에 이 어, 아파트 주상복합인데 분양할 때부터도 사실 상당히 핫했어요. 바로 청량리역 옆에 있, 있고 육십오 층까지 지금 올라가는 어, 완전히 그 주변 이제 스카이라인을 바꿔놓을 어, 네 개 동의 아파트와 또 한 개 동에는 거기 호텔, 뭐 오피스텔, 또 뭐 그냥 업무시설 이런 것들 들어가는 건물 다섯 동 들어온 상태인데요. 이미 건물은 다 지어졌고 아파트도 어, 이 년 전에 입주를 해서 다 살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새 세대가 나왔는데요. 당시 분양할 때는 분양가가 십구 년도였기 때문에 상당히 뭐 높다 어떻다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 그 사이에 아파트 값이 많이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당시 분양했던 그 금액으로 지금 나오기 때문에 뭐 안전마진이 팔억이다 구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십이월 일일 날, 어, 신청하셔야 되니까 이거 빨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도부터 보시겠습니다. 지도 서울시가 이렇게 있고 서울시 강을 중심으로 강 북쪽 사대문이라고 하는 곳은 강 북쪽으로 있죠. 이제 동대문, 서대문, 뭐 남대문 이렇게 갈 거니까 이쪽 동대문 쪽 근처 동대문구가 있어요. 동대문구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 이제 동대문구 중에 조금 더 동쪽으로 오면 청량리역이라고 있어요. 지금 이 청량, 청량리역 주변은 완전 뭐라고 할까요? 대변신, 환골탈태, 뭐 이제 그런, 어, 뭐 모든 수식어가 다 들어가도 이렇게 뭐 누구나 다 인정할 만큼 많이 변화를 했습니다. 청량리역 조금 더 가까이 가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일 호선 청량리역이 있고 여기는 이제 뭐 케이티엑스, 아이티엑스 이런 거 선은 또 청량리역 이 바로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가만 보시면 이쪽으로 수인분당선도 지금 지나가고 있죠. 그 다음에 이 경의중앙선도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추가로 들어오는 것이 케이티엑스 비 노선, 케이티엑스 씨 노선이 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지역은 교통의 뭐 그냥 중심지 정도가 아니라 이, 어, 북동쪽에 위치한 서울의 지역은 모두 다 여기를 지나가야 하지 않나 이렇게 지금 보일 정도로 상당히 많은, 어, 지하철, 전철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여기 있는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 아파트가 오늘, 어, 새 세대가 나왔는데요. 그럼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롯데캐슬 스카이 L 육십오 불법행위 재공급 계약 취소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자, 지금 이 주택 유형 민영주택이고요. 여기가 현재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입니다. 거주 요건은 서울특별시 거주자여야 하고요. 여기에 만약에 당첨되는 경우 재당첨 제한 십 년이 있습니다. 즉 규제지역 내에 다시 신청할 때는 십 년 안에는 어, 당첨될 수 없는 그런 상태니까 혹시 내가 이거 당첨됐는데 계약 안 할래 포기하셔도 이 재당첨 제한에는 걸리는 그런 상태입니다. 전매 제한, 이게 분양 당첨되자마자 팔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인데요. 이거는 이 전매 기간은 최초 분양할 때 기준이기 때문에 이미 다 지났어요. 그래서 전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양 당첨되고 나서 잔금하기 전에 이걸 빨리 누구한테 팔아서 잔금을 하는 그런 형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거주 의무 기간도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도 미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시 비싸게 분양했다고 그랬었죠. 모집 공고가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왔습니다. 화요일에. 그래서요, 요 날짜 기준으로 서울시 거주 무주택 세대주 조건이 어, 완성이 되어 있어야 돼요. 지금 바꾸셔도 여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오일자에 딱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 분들이 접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접수 일자 십이월 일일, 이일, 네, 월화 이틀간 접수받네요. 아마 많이 접수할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오일 날 나게 되고요. 이미 다, 어, 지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중도금 잔금까지 시간이 빠듯빠듯해요. 그래서 자금 계획은 잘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청약하실 때는요, 청약홈에서 하셔야 되거든요. 이게 청약홈 홈페이지, 어, 인터넷으로 컴퓨터로 들어가실 수도 있고 그 홈페이지 앱을 폰에, 스마트폰에 이제 다운받으셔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본 입주자 모집 공고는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관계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청약통장 없으셔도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어, 해당 지역, 그러니까 서울특별시 거주자 중 무주택 세대주를 대상으로 추첨 방법으로 공급합니다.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요, 이게 분양권이나 입주권 갖고 계신 분들도 이거 무주택에 해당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택이 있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분들은 안 된다. 이것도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본 입주자 모집 공고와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모든 주택에 대해서 일 인 한 건만 신청이 가능하다. 그래서 두 건 이상 중복 신청 시 모두 무효 또는 부적격 처리될 수 있음에 유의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청약 신청할 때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사용 가능하지만 네이버나 케이비국민, 토스, 신한, 카카오 인증서 안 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세대가 나왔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팔십사 에이 타입 두 세대, 팔십사 비 디 타입 한 세대 해서 총 세 세대가 나왔고요. 금액은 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십억 이천구백삼십만 원에 추가 경비가 좀 들어가네요. 그래서 십억 사천백이십만 원. 여기에 이제 옵션비하고 확장비가 또 추가로 좀 들어갑니다. 그리고 팔십사 디 타입인 경우에는 조금 더 금액이 어, 들어와서 추가 경비까지 해서 십억 오천육백사십만 원이고요. 추가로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만 원씩이 다 들어가고, 시스템 에어컨을 한 세대는 세 개를 선택하셨고 나머지 두 세대는 다섯 대 선택해서 오백만 원이나 팔백만 원까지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원래 분양가에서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 정도 더 추가돼서, 어, 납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A동, B동, C동, D동 이렇게 네 개 동 되어 있고, 음, 지금 팔십사 타입 매물 나오는 것이 저층이 한 십팔억부터 해서 나오는데, 고층인데도 십팔억대 나오는 것들은 월세가 껴 있어서 좀 거래가 좀 쉽지 않은 것들이고요. 이제, 어, 내가 직접 입주할 수 있거나 뭐 그런 것들은 이미 십구억 이상에서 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C동에서 요 A타입이 지금 두 세대 나왔어요. 하나는 요 라인이고 하나는 요 라인이고, 그래서 이게 남서쪽을 보거나 남동쪽을 보거나 이제 그런 타입입니다. 이런 주상복합 타워형인 구조에는 우리가 평소 익숙했던 포베이 구조 그런 것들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구조가 좀, 어, 신기하게 생겼으니까 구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구조는 지금 요렇게 조금 생소하게 이 V자 가위, 가위바위보 할 때 이렇게 가위자 같이 <laughs> 생겼네요. 네, 거실이 요렇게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이, 어, 일 호 라인이면 남동쪽 볼 것 같고, 또 육 호 라인이면, 어, 남서쪽 볼 것 같고, 이제 그런 상태고, 안방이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 상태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자, 구조 보시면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앞으로 작은 방 둘 있고, 그럼 이 작은 방 창은 북동이나 북서를 보게 되겠죠. 그리고 와서 공용 욕실은 여기 욕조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자, 거실은 이렇게, 그리고 주방이 기역자형 주방에 다용도실이 이쪽으로 이 건물 자체에서는 약간 돌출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 화장대, 안방 드레스룸. 팔사치고 안방 드레스룸이 작아서 수납은 좀 많이 부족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방 욕실, 샤워 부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막 넓다는 느낌이 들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 뭔가 좀 아기자기한 그런 기분이 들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세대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C동에 오십이 층하고 육십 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층이 높기 때문에 이 거실에서, 어, 시원하게 트인 어떤 조망을 볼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D 타입은 이제 요렇게 생긴 구조예요. 여기 이제 정남향은 아니고 D 타입도 남서쪽, 그러니까 이 전체, 어, 포베이긴 한데 이 네 개가 다 남서쪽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현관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현관에서 들어와서 방이 이쪽으로 하나, 여기는 뭐 드레스룸 같이 수납이 되어 있는 방이 추가로 하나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또 작은 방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 그래도 이런 거실과 주방 형태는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맞통풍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어, 냄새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빠지는 그런 구조죠. 주방 이렇게 되어 있고 일부, 어, 냉장고 수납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있고요. 그리고 밖으로 발코니. 요 타입이 타입으로 봐서는 아까 타입의 A 타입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익숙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침실 앞으로 발코니가 크게 나와 있어서 여기 뭐 화분 키우는 거 좋아하시거나 뭐 이렇게 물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좀 메리트가 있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도 상당히 좀 크게 되어 있어서 오히려 A타입보다는 D타입이 조금 더 선호되지 않겠나 싶은데요. 문제는 여기가 다 서쪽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여름날, 지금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여름 오후에 상당히 좀 더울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샤워부스가 있겠네요. 그리고 공용 욕실은 이쪽으로 욕조가 있는 스타일로, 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토지거래 허가제잖아요. 지금 서울하고 수도권 일부가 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내가 뭐 이제 실입주, 직접 입주를 해야 되고 뭐 이제 이런 상태인데, 지금 요 세대 같은 경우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세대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때 토지 지분, 아파트는 지분으로 되어 있으니까 토지 지분이 면적이 얼마 이상 될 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보통 그냥 주택, 뭐, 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삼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하는 그런 이제 주거지역일 때는 지분이 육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주상복합이 들어가는 곳들은 대부분 상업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용적률 높게 건물이 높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상업지역인 경우에는 십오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아파트일 때 이제 그 거래에 대해서 허가를 받아, 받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실입주 해야 되고 이런 조건이 해당이 되는데, 여기가 그만큼이 안 된대요. 십일 점 오 뭐 요 정도 된다고 해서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내가 직접 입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분양 받으시고, 어, 바로 전세를 주시면서 잔금을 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전세가가 거의 팔억에서 구억 사이 정도 된다고 하니까 지금 분양가가 우리가 십억 중반이고, 그 다음에 계약금 십 퍼센트 처음에 이제 걸어야 되면, 어, 그러면 계약금이 이제 일억 오백? 뭐 이제 이, 이렇게 좀 들어가겠죠. 일억 좀 넘게 이제 들어갈 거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중도금 잔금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는 뭐 전세를 맞춘다던가 뭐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도 그 금액, 나머지 금액이 거의 해결이 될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계신다고 하네요. 지금 제시되어 있는 잔금 일정이랑 보면 이제 계약 시에 계약, 계약은 십이월 중순쯤 해야 되거든요. 계약 시에 계약금 십 퍼센트 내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어, 일월 십이일까지 중도금 요거 내고 잔금, 음, 요때까지 하면 되는데 이월 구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미 다 집이 지어져 있고 옵션은 아까 미리 선택하신 분들 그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지금 금액 지불하고 들어가는 건데요. 보시면 어, 잔금 약정일 다음 날부터 잔금 납부와 관계없이 관리비를 부담해야 합니다. 단 잔금 약정일 이전 입주하는 경우, 이전에도 지금 입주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전세를 맞추면서 중도금 일정에 뭐 맞출 수 있으면 있다던가 뭐 이렇게 조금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걸 바로 아까 전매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전매를 하게 되면 사실은 양도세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돼버려서 내 손에 남는 돈이 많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기는 합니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뭐 그것도 일단 가능은 하니까 네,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십이월 일일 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시고 있는 동대문구 롯데캐슬 스카이 뭐 주변 이미 상권도 좀 상당히 잘 형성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시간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부동산 중개 강남지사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